비문증. 손가락 끝만 바라보면 사라질까? 먼지나 날파리가 눈앞에 떠다니는 것처럼 보이는 경험을 하신 적 있나요? 이는 눈 속의 투명한 유리체가 나이가 들면서 덩어리져 생기는 비문증입니다. 대부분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생활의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문증을 개선하려면 눈을 비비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눈을 자주 비비면 망막에 작은 구멍이 생겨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비문증이 심각해지거나 갑자기 시야 장애가 발생하면 즉시 안과를 방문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비문증을 완화하는 방법으로는 파인애플 섭취가 알려져 있는데요. 파인애플에 포함된 브로멜라인 성분이 유리체 내의 덩어리를 분해하여 투명도를 높일 수 있다는 연구가 있지만 확실한 치료법은 아닙니다. 비문증, 그럼 손가락 끝만 바라보면 사라질까요? 지금 직접 해보세요. 먼저 손가락 끝을 집중해서 바라보세요. 그러면 뇌가 불필요한 시각 정보를 자동으로 무시하게 되면서 비문증이 잠시 사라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결론적으로 비문증은 육 개월 이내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는데요. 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육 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습니다.